그대, 이 검이 필요하오.
왜 다 죽상인데 인상 펴! 어디 초상이라도 났나?
죄를 새겨주겠소.
살을 베어내고
적들이 저녁 만찬 냄새를 맡아버린 손님들처럼 비틀거리고 있네. 한 접시 근사하게 먹여줄까?
최고의 선택이었소, 관리자.
된다면 사활을 건다. 욕참, 골달!
적확한 한합이었소. 혈이 낭자하오.
저 부표처럼 흔들리는 놈이 제일 사냥감이겠네요. 가서 끝장내죠.
죄를 새겨주겠소.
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꿰뚫었습니다. 참고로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쉽게 하지 않아요.
가지 하나가 맥없이 꺾이는구려.
뼈를 깎는다. 승부수가 먹혀들었군. 판세는 완벽히 우리에게 있었다.